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라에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 저는 덕평 가서 네, 렘넌트 사역자 수련회를 마치고 돌아왔는데요. 네, 오자마자 바로 유라에게 키고 있습니다. 예, 너무 피곤하지만 네, 그래도 여러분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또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섰고요. 네, 여러분도 네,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함께 성경 읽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사모하는 자를 너무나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바로 성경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욥기 삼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일 장은 욥기 이십구, 삼십, 삼십일 장 이 세 장의 말씀이 욥의 마지막 발언인데요. 욥이 그동안 이제 이십구 장에서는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아왔었는지, 그리고 삼십 장에서는 그런데 내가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되었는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했죠. 마지막으로 삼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회복해 주시기 바라는 나의 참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욥의 마지막 발언이 끝이 납니다. 네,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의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째 뽑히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돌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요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니 나의 모든 소출을 뿌리째 뽑기를 바라노라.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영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만일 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내 마음이 슬며시 유혹되어 내 손에 입맞추었다면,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내가 그리하였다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리라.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 실상은 나는 그가 죽기를 구하는 말로 그의 생명을 저주하여 내 입이 범죄하지, 범죄하게 하지 아니하였노라. 내 장막 사람들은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지 않은 자가 어디 있느뇨 하지 아니하였는가. 실상은 나그네가 거리에서 자지 아니하도록 나는 행인에게 내 문을 열어주었노라. 내가 언제 다른 사람처럼 내 악행을 숨긴 일이 있거나 나의 죄악을 나의 품에 감추었으며, 내가 언제 큰 무리와 여러 종족의 수모가 두려워서 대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잠잠하였던가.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하리라. 내 걸음의 수요를 그에게 알리고 왕족처럼 그를 가까이 하였으리라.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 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만일 내가 값을 내지 않고 그 소출을 먹고 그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하였다면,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고 욥의 말이 그치니라. 아멘. 자, 욥기 삼십일 장. 욥이 그동안 내가 얼만큼 의로웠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까지 한 번도 성적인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다. 만약에 성적인 유혹에 넘어가는 음행을 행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환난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의 걸음을 다 센다는 것은 나를 한시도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 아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공의롭게 판결을 하실 것이고, 그리고 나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가 윤리적으로 그런 죄악을 저지르지 않은 결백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걸음이, 마음이, 손에, 그러니까 모든 행위, 마음, 인격, 성품 모든 곳에 항상 온전하기 위해서 늘 노력하며 살았던 나의 평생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어, 다른 그런 죄악을 저질렀다면 내 소출이 뿌리채 뽑히기를. 그러니까 소출은 여기서 이제 자녀들을 이야기하죠. 만약에 내가 그런 잘못들을 했다면 자녀들이 그런 이제 심판을 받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미 죽어버린 자식들을 이제 돌아보는 거예요. 내가 이런 잘못을 하지 않았는데 왜 나의 자녀들이 죽었냐라는 그런 이제 의문점, 원망하는 마음이 여기에 이제 엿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내가 만약에 그렇게 다른 사람, 이제 여인에게 음욕을 품고 만약에 그렇게 했다라면, 만약에 그렇게 했다라면 나의 아내가 타인의 맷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종이 되어서 그의 성적인 놀이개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나는 한 번도 음욕을 품은 적이 없다라는 거죠. 내 아내를 걸 정도로 나는 당당하다. 그리고 내가 그런 음란한 일을 만약에 벌였다면 나의 모든 소출, 나의 모든 자녀들을 반드시 다 죽여버릴 것이다. 우리의 후대를 다 죽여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절대 그런 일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나의 종들이 이제 나와 쟁론을 했대요. 그러니까 원래는 종이 주인이랑 같이 의견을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절대 얘기 못 하잖아요. 하지만 욥은 종도 존중을 해서, 그쵸? 종의 생명을 존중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종 또한 자기의 의견을 표현할 수, 쟁론할 수 있을 정도로 그를 그만큼 존중해 주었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떳떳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딱 일어나서 나를 찾으면 어, 하나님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떳떳하다는 거죠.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나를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드셨다. 그러니까 나도 그 종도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나는 그의 생명을 존중해서 나와 같이 쟁론할 수 있도록 그에게 그런 권리를 주었다라는 거죠. 내가 언제 가난한 자를, 그러니까 율법에 따라서 가난한 자, 과부, 그리고 나그네, 이제 고아와 과부, 나그네, 이제 이런 이들이 율법적으로 연약한 자들이죠. 그런 약자들을 돕는 일들을 내가 게을리하지 않았어. 그리고 혼자만 잘 사는 일들, 그러니까 공동체를 하, 혼자만 잘 먹고 잘 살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공동체, 가난한 자, 과부, 고아, 그리고 이 뒤에는 이제 나그네까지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아주 젊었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선행을 오랫동안 베풀어 온 사람이다. 만약에 내가 가난한 자가 그냥 죽어가는 것을 외면했다면 어땠, 어땠겠냐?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내가 나의 양털로 그 헐벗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들이 나에게 감사를 표현을 했다. 그리고 나를 도와주는 자, 그러니까 이 기득권층, 유력자가 나를, 나에게 힘을 도와줬기 때문에 내가 어깨가 으쓱해가지고 내가 그 힘을 힘입어서 저 연약한 자들에게 그 힘을 내가 발휘했다면 나는 그렇게 유력한 자들과 결탁해서 약자를 괴롭힌 적이 없다. 내가 만약에 그런 짓을 했다면 내가 팔이 떨어지고 팔뼈가 부스러질 것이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욥이 지금 현재 겪, 겪고 있는 저 악창으로 인해서 겪고 있는 고난이죠. 그러니까 나는 범죄에 대한 심판이 두려워서 내가 이, 이것이 두려워서 나는 죄를 짓지 않았는데 왜 지금 나는 이러한 이러한 지금 재앙을 당해야만 해냐 하냐라는 그런 이제 원망의 마음이 또 이게 표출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리고 소, 나의 소망을 금에 놔두고, 그러니까 재물에 대한 욕심을 가졌다면, 내가 만약에 이 물질의 축복 받은 것에 대해서 막 기뻐해서 교만했다라면, 내가 만약에 저 해와 달을 섬기는 지방의 이 우상 신앙에 내가 마음을 빼앗겼다면 그것 모두가 다 재판에 회부될 재앙이다. 나는 그런 재앙을 받을 만한 일을 한 적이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나는 악인들이 나를 그렇게 잘못을, 악인들이 나를 잘못하더라도 나는 그를 저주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 악인들의 생명을 존중해서 그를 끝까지 살리려고 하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의 장막의 사람들, 그러니까 나의 하인들은 내가 항상 배부르게 했다라는 거죠. 부족하지 않도록 항상 같이 나누어 주었고, 심지어 나그네가 이제 잘 곳이 없어서 거리에서 자지 아니하도록 내가 내 집에 들어와서 자도록 문을 열어주니, 열어주는 사회적 약자인 나그네를 도와주는 역할도 했고, 한 번도 나는 나의 죄를 숨기지 않고 당당하게 떳떳하게 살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나에게 이렇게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처지를 보면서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내 말을 한번 들어봐라. 그런데 너희가 듣고 만약에 내가 잘못한 것 같으면은 고소장을 한번 써봐라. 너희가 그렇게 만약에 고소장을 썼다면 나는 그것이 완전 말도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당당하게 그걸 들고 아이고 이 사람들이 나를 고소했네 하고 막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서 어깨에 메고 막 그렇게 타고 당길 거다. 이 나의 사정은 오직 하나님만이 알고 듣고 판단을 할 수가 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삶을 낱낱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그에게 당당하게 밝히고 왕족처럼 당당하게 딱 서겠다라는 거죠. 지금 밭과 밭이랑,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땅을 내가 이제 밭을 갈 때 육 년 동안은 이제 밭을 갈고 칠 년째는 이제 휴식을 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런 것처럼 땅도 내가 혹사하지 않고 쉬게 해서 정당하게 수확을 했고 나의 땅에서 일하고 있는 품꾼들의 품삯도 내가 정확하게 지급을 했다. 만약에 내가 이 일들을 행하지 않았으면 이러한 이러한 문제들이 일어났을 것이다. 지금까지 내가 한 모든 발언에서 나는 하나님 앞에 틀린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욥의 말이 그치니라. 마지막 발언이 마무리됩니다. 욥은 굉장히 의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의로운 삶을 살았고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나는 이러이러하게 의롭게 살았다. 내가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이러이러한 심판을 받을 것인데, 그런데 지금 이야기하는 게 그거예요. 나는 이렇게 의롭게 심판을 받, 심판을 받지 않도록 의롭게 살았는데 왜 지금 나는 이런 일들을 겪고 있느냐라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한편 하나님에게 자기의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롭게 살았지만 그 의로움에 대한 대가가 아닌 심판을 받고 있는 욥. 그 심판이 무엇을 의도하고 있습니까? 욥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셨고 욥을 의인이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욥에게 지금 닥치고 있는 이 어려움과 심판은 하나님께서 욥에 대한 사랑을 하나님이 더 이제 그를 연단하여서 더 큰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욥은 지금 당장 그것을 깨닫고 있지 못하죠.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어려움과 힘든 일을 당하게 된다면 그 상황에서 항상 어, 나는 왜 이렇지? 왜 나는 이렇게 힘들지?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세상을 원망하거나 혹은 다른 사람들을 원망하는 그렇게 항상 살았을 거예요. 그런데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더 큰 뜻을 항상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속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더 큰 사랑, 그것을 바라고 그것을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붙잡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내가 읽은 이 욥기 삼십일 장의 말씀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기 원합니다. 만약에 내가 의롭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닥치는 이런 환난과 문제가 있다면 하나님 나를 향한 더 큰 하나님의 계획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내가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단련시키고 연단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는 시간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 영적인 비밀을 깨닫고 나의 현장으로 들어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현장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 나의 학교, 직장, 가정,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혹시라도 나에게 어려운 일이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연단의 과정임을 내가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영적 정체성을 가지고 나의 학업이 전도되는 학업 되게 하시고 나의 직업이 전도되는 직업 되게 하시고 나의 가정은 전도하는 가정, 성경학교하고 다락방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삼원을 붙잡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욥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욥에 대한 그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엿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당대의 의인이었던 저 욥마저도 어떠한 죄악도 저지르지 않고 정말 의롭게 살았던 그 욥마저도 저렇게 힘들고 재앙당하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힘들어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연단하시고 나를 문제 가운데 보내셔서 내가 더 성장하기 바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더 큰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영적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의 현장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학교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심판과 나를 향한 그 재앙이 아닌 사실은 내게 주시는 더 큰 축복을 내가 깨닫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인 것을 알게 하시고 그 현장에 이 마음 가지고 그것, 그들을 살리기 위한 나를 죽이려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울마저도 살릴 수 있는 생명을 존중하는 우리 모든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 현장에 들어갈 때 나의 학업을 통해서 전도가 일어나게 하시고 나의 직업을 통해서 전도가 일어나게 하시고 나의 현장에, 나의 가정에, 나의 다락방에 모든 그 현장에 하나님 말씀이 전달되는 전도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자, 내일 또 이제 수요일입니다. 이번 주는 수요 예배, 네, 정호성 목사님께서 설교하시는데요. 네, 저는 설교 마치고 그 뒤에 이제 유라익 성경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내일 또 만나요. 안녕.